나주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어제도 예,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나스닥 어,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지난주부터 계속 안내드리는 거 있죠. 예, 항상 예, 뭐 이게 고점이라기보단 어차피 신고가 영역이지 않습니까? 그죠? 예, 신고가 영역에서 항상 이런 흐름을 보여왔어요, 주가는. 그러니까 조금 더 지켜보시고, 제 멤버십 알림을 이제 어, 이틀 전에 제가 보-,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저는 물량을 줄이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계속 지금 줄이고 있습니다. 물론 더 가더라도 어, 일정 금액, 지금 이제 변곡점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늘려도 돼요. 그래서 저는 SOXL은 조금 늘렸거든요. 근데 어쨌든 조금 더 지켜볼 것이고, 안내드렸던 대로 티큐도 하단 추세선 뭐 이틀 전에는 예, 돌파 못했다고 말씀드렸는데 뒤쪽에 설명드릴 거예요. 하단 추세선을 어제 사실은 딱 부딪혔습니다. 예, 정확하게 부딪혀서 예, 오늘이 이제 결판이 날 것 같아요. 오늘 여기서 밀고 올라가면, 자, 결판이 난다는 게, 자, 오늘 밀고 올라가서 계속 가야 돼요. 여기서 윗꼬리 달거나 아래로 떨어지면 굉장히 피곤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연히 조금 위험한 영역이라, 예, 저는 물량을 줄이고 있으니까 그냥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틀 전에도 나스닥보다는 차라리 이티에이치티, 예, 이더리움 두 배 이티에프죠. 이티에이치유도 있을 거예요. 저는 이티에이치티로 매매를 했는데, 여러분 이게 급등해 주어서 일부 익절하고 다시 재매수 걸어뒀거든요. 근데 어제도 또 많이 올라서 또 수익을 냈고, 그래서 어떤 걸 사느냐가 중요한 거지 사실은 뭐 계속 올라간다에 베팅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티엠에프도 지금 반등 구간이라 꾸준히 매수하고 있다고 알려드렸고, 근데 이티에이치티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제가 방송 요 이 개월 전입니다. 제가 유튜브에 올렸던 방송이고, 그때 비아이티엑스 막 비트코인 알트코인이 그때 막 폭락하면서, 예, 비트코인만 간다 뭐 이래갖고 이거 사겠다는 분들 계셨는데 상담을 제가 많이 해드렸어요. 저라면 이거 안 산다고. 나빠서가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여러분 비트코인은 그동안 많이 올랐나요? 생각보다 많이 못 올랐어요. 뭐가 많이 올랐냐? 이티에이치티였던 거죠. 예, 두 달 전 가격이 한 이십오 달러에서 삼십 달러 사이, 요때 아마 안내 드렸을 겁니다. 저는 그 전부터 좀 사고 있었고요. 이유는 이거예요. 비싼 가격보다 비아이티엑스가 위치가 제가 사용하는 이제 골든 차트인데, 자, 골드 차트에 위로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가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일봉상 내려가는 상황. 저는 이런 때 안 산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티에이치티는요, 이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예, 싼 가격이 투자 메리트가 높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얘도 못 갔던 애가 아니기 때문에, 그죠? 위쪽으로 많이 갔다가 쭉 내려왔죠. 그래서 이걸 샀다. 뭐 그 이후로 한 사백 퍼센트 수익을 계속 저도 예, 매매하면서 냈기 때문에 뭐 충분히 수익이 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티에이치티도 돌파 가능한, 여기 보시면 예, 이전 고점 돌파한 상태이므로 돌파 시도도 가능해 보인다. 그래서 자동 재매수 걸어두고 홀딩해서 요럴 때 매매하시는 거예요. 요게 훨씬 안전하거든요. 이렇게 상승하는 구간에서. 그리고 팔란티어도 안내드렸는데 오늘 영상에서 제가 팔란티어를 좀 안내드릴 건데, 여러분 지금 팔란티어가 제일 중요합니다. 엔비디아가 <laughs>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나스닥 상승을 견인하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팔란티어예요. 예, 굉장히 고평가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쭉쭉 올라가고 있죠. 엔비디아보다 더 강력하게 올라갑니다. 과거에 뭐 닷컴 버블 얘기할 때 시스코 얘기할 때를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시스코 꺾이면서 어떻게 됐어요? 닷컴 버블 꺾였거든요. 이거 팔란티어 꺾이면 이 부분에 자칫하면 꺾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냥 계속 갔으면 좋겠어요. 저도 조금 예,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자, 이티에이치티 같은 경우는 주봉으로 볼게요. 일봉 보지 않고 주봉 보겠습니다. 자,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여러분 지금 갈자리라 그래요. 갈자리라 그런다는 게, 자, 이전 고점 이백 달러대에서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왔죠? 내려와서 여기 보시면 이 파란색 박스 구간 있죠? 여기에 급락을 했어요. 요 중간에 봉이 없죠? 그러니까 그대로 쏟아졌습니다. 그대로 쏟아졌다는 건 그냥 털렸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나서 쓱 이게 회색으로 들어왔죠? 옅은 회색 들어와서 쓱 올라오면서 어디서 상승이 났어요? 이 회색을 돌파하는, 예, 여기 남색인데 남색하고 보라색 있는 라인 돌파하면서 상승이 났죠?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건 항상 여러분 주가는요, 펀더멘탈도 중요하지만 위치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사야 되는 위치, 팔아야 되는 위치. 그래서 다시 올라갔죠. 다시 올라갈 때, 자, 여기까지 딱 올려놓고, 그죠? 여기서 쏟아진 위치에서 딱 여기서 올려놓고 다시 밀어 올렸죠? 그리고 여기서 그냥 쭉 갔나요? 아닙니다. 조정받고 여기서 물량을 또 턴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 갭상승으로 뛰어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꾸로 여기서 내려와서 여기를 깨고 내려오면 여러분 건드시면 안 돼요. 싼 가격이 절대 아닙니다. 그죠? 고점에서 내려오는 이 부분은 절대 싼 가격이 아니니까 요런 때는 자꾸 어 이전보다 싸니까 사, 매수해도 되나요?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촉수엄금, 예, 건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 박스를 깨는 순간 이렇게 쏟아졌잖아요.
그럼 거꾸로 적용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왔죠? 그럼 제가 이때 안내드렸던 때가 여기 이십오에서 삼십삼 요 사이거든요. 전 요때부터 샀습니다. 자, 이 영역이 쭉 내려와서 이거 회색이죠? 회색에서 아까 보라색, 남색 돌파, 여기서 사면 된다고요. 여기서. 예, 여기서 살 게 아니라 바닥을 쭉 하다가 이렇게 돌파하면, 전 이거 보고서 이때 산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왜 이때 못 사냐? 안 쳐다보고 있으니까요. 예, 이렇게 싸면 아이고 불안해 해서 이 쳐다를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할 때 어떻게 됐어요? 상승했다가 다시 밀려서, 그죠? 다시 밀려갖고 여기 예, 보라색, 남색에 지지 한번 받았습니다. 삼십삼에서 지지받고 다시, 이거 쌍바닥이잖아요, 쌍바닥. 그래서 여러분 그 차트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예, 사실 매매 타이밍도 여러분 어려운 게 아닌데 왜 어렵냐? 자꾸 높은 것만 보셔서 그래요. 여기서만 자꾸 쳐다보니까 뭘 사도 손해가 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올라갔으면 파시면 되는데 안 팔죠. 예, 여기서 수익 나면 어, 간다 그러면서 끝까지 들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계좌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때가 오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사야 되는 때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왜냐하면 이티에이치티가 더 올라간다 이게 아니에요. 더 올라갈 수 있고, 근데 박스권으로 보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중간 박스 돌파했죠? 여기랑 똑같지 않습니까? 그쵸? 여기 돌파하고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자, 돌파 일단 했죠? 그러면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바닥치고 한번 이만큼 올렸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조정받고 갈 확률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 한 구십오 달러까지는 전 눌림을 생각하고서 다시 모아갈 생각입니다. 여기서부터 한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났으니까, 물론 샀다 팔았다 했습니다. 어쨌든 수익금이 꽤 쌓인 상태거든요. 그걸 저는 그 골드 이티에프를 사놨어요. 그러면 떨어지면 그거 팔아서 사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노리면 되니까 지금 무리해서 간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리는 하지 마시되 눌릴 거 구십오 달러까지 눌릴 거 생각하시고 순차적으로 예, 자동 매수 걸어두면 됩니다. 아래쪽에. 그리고 나서 바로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위쪽으로도 아래쪽으로 예를 들어 열 개 걸면 저는 위쪽으로는 두 개, 세 개 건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러면 합리적으로 올라가도 사지고 떨어져도 사지잖아요. 대신 아래쪽에서 더 많이 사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이더리움의 향후 전망이 어떻고 그거 봐서 어떻게 맞춰요? 못 맞춰요. 하지만 가격을 보시면 된다고요. 여기 구십오 제가 딱 말씀드리잖아요. 예, 요 가격대가 박스권의 하단이다. 그리고 이걸 돌파했기 때문에 지금은 의, 의미 있는 상승 구간이니까 무리해서 따라가셔라? 절대 아니다. 예, 조금 조금씩 추매하시고 눌림에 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티큐 같은 경우는요, 음, 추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일봉상에서 자, 이전에 요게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이십사 년도 말이죠. 자, 하단 추세선을 돌파 못했다는 게 이 얘기예요. 자, 저점에서 저점을 쭉 연결합니다. 예, 이전 저점들을 연결하면 요 위에 까만 선이 나와요. 갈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저점이 터치된 데죠. 그러면 여기서 한번 밀렸죠? 밀리면서 저점이 하나 더 생겨요. 여기 파란색으로 생긴 저점들이 아래로 한 칸 밀린 거죠. 다운그레이드 된 겁니다. 그러면서 레벨이 다운되면서 이렇게 하나 더 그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여기서 고점 플레이를 잘 보셔야 되는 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결국 위에 추세선이 깨졌죠. 어디서 깨졌어요? 여기서 안 깨졌어요. 여기서 밀고 올라갔다가 여기서 깨졌어요. 이 중간에. 중간에서 깨지고 그리고 나서 반등을 다시 하죠. 그런데 이 하단, 이 아래 두 번째 추세선에서 여기 걸렸어요. 상승함에도 불구하고 어디서 걸렸습니까? 여기서 딱 걸려갖고, 그럼 그 위에 뭐가 있어요? 여기 보라색 겹선, 형광, 형광 녹색 겹선이 있어요. 겉에 검정 테두리가 있는 선. 여러분 이 선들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유는 여기서도 어때요? 여기 돌파하고 밀렸죠? 그리고 그럼 동시에 돌파했잖아요. 동시 돌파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이쪽에서 보시면 어때요? 형광녹색이 아래쪽에 있고 보라색이 위쪽에 있죠? 자, 이런 거는 약간 역배열이에요. 그래서 이게 정배열, 요렇게 정배열 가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 올라온 거고, 역배열로 가 있으면 아직 덜 올라온 겁니다. 더 갈 수 있어요. 근데 이 정배열로 됐죠? 그러면서 모든 지금 뭐 여기 옅은 보라색, 뭐 흐린 보라색이라고 할게요. 예. 요 선도 다 겹쳐요. 이런데 잘 못 뚫습니다. 돌파하기가 당연하겠죠. 매물대가 겹쳐 있으니까 되게 힘들어요, 뚫기가. 그러면서 여기서 딱 보라색에 부딪혀서 쫙 떨어졌는데, 그때가 두 번째 하단 추세선을 못 깼다는, 뭐 돌파를 못 했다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첫 번째 똑같이 이렇게 그었습니다. 갈색선으로 나왔죠. 두 번째 그었습니다. 완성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움직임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 여기서 내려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변경되는데, 현재까지는 약간 비슷한 추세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하단 추세선을 자 깨고 내려왔죠, 여기서. 그리고 다시 지금 밀어 올린 상태에서 여기서 스톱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를 돌파해 줘야 돼요. 그래서 구십오를 돌파해 주는데 저는 좀 찜찜한 게 이거라는 거죠. 여기 형광녹색선, 보라색선 있죠? 겹쳐 있어요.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겹치면 돌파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그래서 예, 팔란티어가 힘내주면 됩니다. 팔란티어, 엔비디아, 뭐 빅테크들 다 힘내서 쭉쭉 밀어 올리면 당연히 올라가는데, 아, 여기가 어, 제 경험상 만만한 구간은 아니더라. 그래서 그냥 맘 편하게 좀 줄여놓은 겁니다.
그리고 하단으로 내려가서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재반등되면 두 번째, 두 번째 라인에 딱 겹치게 돼요. 그럼 아직 이건 일어나지 않았죠. 위쪽으로 갈 수 있는 시나리오도 있고 이렇게 내렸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시나리오도 있으니까 이 두 가지를 같이 생각하시라는 겁니다. 근데 현재까지는 판단하실 수 없어요. 단지 위쪽에 제가 사용하는 선들이 겹쳐 있어서 어, 만만치 않겠다. 그래서 저는 약간 이제 내려가는 시나리오를 대비하는 거고, 올라가면 어떡한다고요? 조금씩 사면 됩니다. 그런데 어쨌든 저는 티큐는 안 살 거고, 네, <laughs> 에스오엑스엘을 더 추가로 매수해 둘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팔란티어 한번 보겠습니다. 다들 아시지만 그냥 한번 의외로 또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예, 사면서 이 회사가 어, 그냥 고평가돼 있다 이 정도만 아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올라타도 괜찮을까? 예, 제 의견은 지금 올라타시려면 백구십 달러 넘고서 타세요. 아니면 백육십오 달러 예, 눌릴 때 사시면 됩니다. 자, 팔란티어는 정부의 그 대부분 지금 매출이 일어나고 있, 있죠. 상당 부분이. 물론 민간도 상, 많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정부랑 하는 사업이죠. 예, 돈 떼일 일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정부라는 든든한 뒷배랑 빅데이터라는 성장 엔진을 달았어요. 대신에 육백 배가 넘는 퍼는 당연히 고평가 논란에 무게추도 함께 달고 있는 기업입니다. 육백 배. 어, 말이 그렇지 어, 대단합니다. 자, 펀더멘탈 분석 무엇으로 돈을 버냐면요. 데이터 탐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데이터를 분석해서 숨겨진 의미를 찾아내서 일반 기업들은 어떻게 해요? 그 데이터를 재배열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당연히 국방산업은 뭡니까? 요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때도 팔란티어에서 제공하는 뭐 이런 프로그램들, 예, 그리고 뭐 지금 전황 분석 이런 거에 탁월한 형, 성과가 있다는 거죠. 예, 앉아서 멀리 있는 곳을 볼 정도로 데이터 분석을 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주력 사업은 정부 정보기관을 위한 팔란티어 고담이라는 사업이 있고, 기업을 위해서 팔란티어 파운드리라는 사업이 있죠. 그리고 구조화되지 않은 데이터를 분석해서 패턴을 찾는 기술이 아주 독보적인, 예, 해자를 갖고 있는 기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력은 매출이 많이 늘었죠. 예, 이천이십삼 년 이십이 점 이억 불에서 지금 사십일 점 삼억 불까지 거의 두 배 가까이 성장했어요. 자, 이 성장성이 유지된다면, 예, 당연히 이 valuation 높은 것을 커버하겠죠. 그러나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매출만 커지면 안 됩니다. 지금 엔비디아가 약간 불 들어오는 게 뭐예요? 매출은 여전히 좋아요. 그런데 영업이익률, 예, 이게 이제 떨어지기 시작한다. 그리고 매출이 더 늘어날 것 같지 않다. 이럴 때 조금 불이 들어오니까 아직까지는 그 불 안 들어왔습니다. 예, 든든한 정부 고객으로 매출의 절반 이상이 미국 정부에서 발생해 안전적인 cash, cash cow 역할을 하고, 팔란티어가 또 좋게 평가되는 게 사실 그건 거죠. 지금 전쟁 상황이라 예, 정부가 어떻게 한다고요? 국방력에 더 심혈을 기울이겠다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매출은 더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대신 지나치게 높은 valuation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자, 핵심 재무 데이터는 그래서 육백십이 점 칠삼의 퍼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부채 비율이 굉장히 적어요. 예, 그래서 매우 안정적인 편이고, 대부분의 이제 미국 애널리스트들은 백오십이 점 팔일을 어, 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보다는 좀 낮게 형성되어 있죠? 예, 그래서 조금 떨어질 때 사시는 게 더 좋고, 물론 예, 용감하신 분들은 예, 백구십 돌파하면서 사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기술적 분석은 자, 긍정적인 신호는 이겁니다. 엠에이씨디 지표, 여기 보시면 이제 모든 지표들이 지금 어떻게 해요? 예, 우상향 쫙 하고 있죠? 예, 차트가 진짜 굉장히 이쁜 차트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표들이 그래서 꾸물꾸물꾸물 올라가고 있어요. 예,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꺾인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따라가셔야 되고, 상승 에너지가 굉장히 강한 건 긍정적이고요. 부정적인 건 말씀드렸던 대로 어쨌든 예, 한번 일봉상 흐름이 꺾이긴 했었습니다. 근데 다시 살아났어요. 그래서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에, 과매수는 뭡니까? 예, 여기 보시면 여기 빨간색 이런 표시가 나는 거거든요. 파, 여기 빨간색 예, 많이 올라와 있다. 예, 이 신호인데 알에스아이는 이게 과매수라고 꺾이는 게 아니에요. 계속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건 그냥 단기 조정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저항선에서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최고점 백구십을 터치했었죠. 예, 이틀 전에 터치했어요. 그럼 여기서 돌파가 일어나면 더 간다는 거예요. 하지만 눌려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전에도 보세요. 팔란티어가 여기 예, 옅은 보라색 보이시죠? 예, 여기 옅은 보라색. 자, 돌파했죠? 이 라인을 돌파하면 팔란티어 특징은 좀 그래요. 치고 올라갑니다. 예, 이게 아마 매수세가 강해서 그럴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부딪혔잖아요. 금방 왔는데 만약 돌파하면 또 치고 올라가겠죠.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올라가셨, 올라갔을 때 여기 보라색 볼이 보이실 거예요. 예, 보라색 볼. 지금 어딥니까? 여기 파란색 볼이죠. 자, 이건 무슨 얘기냐? 많이 가격은 올라왔지만 밴드의 레벨은 다운됐다는 거예요. 상승 추세는 조금씩 꺾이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돌파했다고 아주 많이 간다? 그렇게 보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위쪽 남색까지를 보시면 제가 볼 때는 한 이백 정도? 예, 이백 정도만 보시고 거기 올라가서 이 남색 볼 밴드에 도달하면 예, 여기서 저는 일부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백구십이 강력한 저항선임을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이거 돌파하면 좀 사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럼 이백까지 아마 쭉 올라갈 겁니다. 근데 돌파 못하고 떨어진다? 그럼 어디서 사면 돼요? 여기 보시면 여기 백육십 라인 있죠? 예, 백육십오에서 백오십 라인. 이유는 자, 이전에도 이렇게 올라보다가 여기서 어떻게 됐어요? 갭상승을 띄웠습니다. 여기서 점프 뛰었거든요. 그럼 여기 매물대가 없다는 얘기예요. 알고서 올린 거죠. 예, 개인이 이걸 엄청나게 샀지 않았겠죠. 예, 기관이 여기 이제 매물대 없다는 거 알고, 예, 그냥 산 거죠. 사서 올렸기 때문에 내려가도 백칠십에서 지지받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예, 여기는 팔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물론 근데 이제 위에서 물린 분들이 팔겠죠. 예. 아, 그래서 높은 가격에는, 예, 많이 사시면 안 돼요. 어쨌든 백칠십 정도 보시되 요 밑으로 가면 백육십오에서 백오십 정도 가면 이전 고점이거든요. 여기. 예, 이전 고점이라 여기까지 떨어지면 여기 있는 물량은 거의 다 소화가 되겠죠. 그래서 꾸물꾸물 다시 상승할 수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공격적 투자자는 강력한 상승 추세를 활용해서 일 차 지지선인 백육십오. 자, 공격적이란 건 이런 거예요. 내가 용감한 분을 <laughs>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수익을 많이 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사서 수익 많이 나겠습니까? 아니겠죠. 예, 그러면 떨어질 때 사시는 게 용감한 분들이잖아요. 예, 이렇게 내려가는데 산다. 그게 바로 제가 의미하는 공격적 투자자예요. 그래서 나는 수익을 많이 낼 거야 하시는 분들은 말씀드린 대로 백육십오 요 밴드를, 요 구간을 좀 활용하시고, 안정적인 투자자분들은 이거 돌파할 때 소량씩 사 모아 가서 예, 꾸준히 수익을 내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백오십 이탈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여기 상승한 구간 빼고 이전 고점 여기라고 말씀드렸어요. 백오십 밑으로 깨지면 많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왜냐? 예, 이전 고점의 하단으로 보면 백삼십까지예요. 여러분 여기서 사서 백삼십까지면 꽤 아프겠죠? 예, 그러니까 백오십 내려가면 당연히 계좌 관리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추가 상승도 가능은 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자, 월봉 볼게요. 팔란티어 월봉에서 보면 자, 이전에도 아까 예, 옅은 보라색, 자, 요 라인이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점에서는 이게 중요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돌파하니까 어때요? 쭉쭉쭉 치고 올라왔죠? 그리고 여기서도 돌파하니까 올라갔는데 그럼 눌림이 없냐? 눌려요. 이 라인을 크게 돌파해버리면 이렇게 쭉 밀립니다. 그러면 하단 어디서 보통 지지받냐면 여기 예, 뭐 회색이나 하늘색 중간이죠. 예, 여기 회, 옅은 하늘색이라고 할게요. 그냥. 자, 옅은 하늘색에서 지지받고 올라갔거든요. 그러면 엔비디아도 보겠습니다. 엔비디아도 월봉상 볼게요. 이전에 상승할 때 여기 예, 옅은 보라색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도 닿으니까 어때요? 눌려가죠? 자, 눌려가는데 요 옅은 하늘색, 예, 옅은 하늘색 근방에서 지지받고 올라왔어요. 물론 딱 그 지점이 정확하진 않은데 아래일수록 지지가 뭐 그 위치에서 되는 게 아니에요. 많이 안 눌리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여기서 또 돌파했죠. 그리고 나서 눌려서 여기 옅은 하늘색 근방 갔다가 다시 올라갔죠. 여기서도 어떻게 됐습니까?
돌파하고서 또 내려와서 옅은 하늘색에 밑에 다홍색까지 조정받고 다시 올라왔어요. 그 이후에 폭발적인 상승은 아니지만 어쨌든 예, 이 대장주들의 특징은 여기도 옅은 하늘색 터치하고 다시 올라갔죠. 예, 이렇게 내려가면 어느 정도 고점에서 조정받았다고 생각하고 올라가기 때문에, 자, 팔란티어 같은 경우가 지금 어때요? 이제 닿으려고 하고 있죠? 그럼 닿으면 바로 떨어진다? 아니다. 예, 슈팅 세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돌파하면 더 갈 수 있는데 떨어지면 지금 보면 백삼십 정도 됩니다. 그래서 백오십부터는 조금 매도하시는 게 맞고, 백삼십에 다시 한번 떨어진다면 이에요. 예, 매수해 보는데 얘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 나스닥이 좀 위험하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 참고하셔갖고 지금은 뭐 욕심 부릴 단계는 아니시고, 예, 당연히 이렇게 조정받을 때 차근차근 매수 계획을 세워 보셔서 그래도 이렇게 올라온 주식들은 한 번에 안 내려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 기회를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잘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성과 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